이제 가입을 하면 바빠에서 주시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사랑하는 노트입니다. 제가 이름 지은 거예요. 바빠 굿즈 중에 실용 노트. 너무 실용적이지 않습니까? 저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교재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거 누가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시중에 이런 게 있나요? <laughs> 이 네 개로 나눠져 있는데 뒷면은 또 이렇게 두 칸으로 되어져 있어요. 이거를 주시는 거 다 쓰고 계시죠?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모든 아이들한테 사용하거든요. 5학년짜리 어저께 한 거예요. 제가 사진을 많이 못 찍었어요. 너무 바빠가지고. 어저께 이제 5학년 남자아이 이거 개념을 말로 해보고 눈으로 읽고 그 다음에 정리하는 거, 그 남자아이가 쓴 거거든요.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정리하는 거 지금 두 칸짜리로 했어요. 위에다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를 우리 7, 8월은 개념을 배우면서 개념을 정리하고 또 리마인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바빠 연습장을 활용해서 이 개념 정리를 해서 개념 노트를 만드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요. 그러면 방학 동안에 내가 그냥 문제집만 푼 게 아니라 이런 정리까지 했다라는 사실로 어머님들한테 브리핑하기도 너무 좋잖아요. 그래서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이라도. 그 다음에 이 4칸짜리 같은 경우에 저는 오답 노트로 사용하고 있거나 프리 노트를 사용해요. 노트를 아끼지 말라고 저는 얘기하거든요. 실제로 저는 이면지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면지는 아끼라고 하는데 이 노트는 아끼지 말라고 해요. 왜냐면 우리가 한눈에 제대로 식을 알아보기 좋으면서 오답을 고치기 편해야 되고 그래서 어떤 애들은 막 아껴서 따닥따닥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 4칸 노트만큼은 아끼지 말라고 해요. 무조건 여기 하나에 한 문제가 들어가게끔 해서 오답이 틀렸을 때도 그 밑에다가 고칠 수 있게 하고 이렇게 해서 오답 노트까지 사용하시면 너무 좋고요. 우리 월교재에는 맨 뒤에 오답 노트라고 몇 페이지가 있잖아요. 저는 이것도 좀 파일로 공유를 본사에서 해주시면 어떨까. 노트로 만드시기엔 좀 어려우실 수 있으니 그래서 그런 오답 노트도 우리 개념 편 할 때도 개념편은 개념 기본후에는 그 오답 노트 쪽이 없어요. 맨 뒤에 보시면. 그래서 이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해서 파일로 공유를 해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